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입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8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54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부터 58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우리는 하루 세 끼 밥을 먹습니다. 네 끼 먹는 분도 계실 거고 두 끼 먹는 분도 계시지만 보통은 세 끼를 먹습니다. 세 끼를 먹는 이유는 두 끼 먹으면 너무 배고파서 힘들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여원이가 끄덕끄덕 하고 있어요. 사람이 배가 고프면 힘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근육이 발달해가지고 힘이 세도 밥을 먹이지 않으면 머리도 돌아가지 않고 힘도 쓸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아무리 좋은 일을 앞두고 있어도 우리는 일단 먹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끔 한 끼 정도는 거를 수 있지만 특별하지 않는 이상 두 끼 이상은 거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무조건 한 끼 안 먹었으면 그 다음 끼 꼭 먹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배고프고 힘이 없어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할 때 밥을 먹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 아유 이제 좀 살겠다 이렇게 힘이 납니다. 먹기 위해 사는지 살기 위해 먹는지 애매하지만 우리는 먹고 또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먹는 일 중요합니까? 네, 중요합니다. 아침 먹으면서 점심 먹는 거 걱정하는 게 우리 인생 아닙니까? 얼마나 중요하면 먹으면서 다음 먹는 것을 또 <laughs> 고민하고 있겠습니까? 예, 매우 중요한 일은 먹는 일입니다. 단지 먹어서 중요한 것도 있지만 따지고 보면 정말 중요한 게 우리는 가진 돈의 상당 부분을 먹는 데 사용합니다. 무엇을 먹느냐는 얼마나 잘 사느냐를 결정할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좋은 것, 기왕이면 더 맛있는 거, 몸에 좋은 거, 농약 친 거보다는 유기농, 무농약을 찾아 먹는 것이죠. 또 음식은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밥 먹으러 오시는 분도 계시죠? 예, 우리 집보다 교회 밥이 더 맛있다 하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예, 먹는 일이 그만큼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지요. 인생의 오복 가운데 먹는 복이 있지 않습니까? 먹는 기쁨을 누리고자 우리는 멀리, 맛집이라 하면 멀리 찾아가기도 하고 심지어 식도락, 먹기 위해 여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먹는 것은 건강과 직결됩니다. 너무 잘 먹어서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당뇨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잘 먹어서 대부분 건강합니다. 잘못 먹으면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는 것이 또한 먹는 겁니다. 그러니 이 먹는 거는 정말 잘 골라서 먹어야 하는 것이지요. 또한 이 음식은 만족을 경험하게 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만족 어디서 경험할 수 있습니까? 돈을 번다고 만족이 있습니까? 공부를 한다고 만족이 있습니까? 심지어 1등을 한다고 만족이 있습니까? 누군가를 이겨도 만족할 수 없는 그 인생에서 우리는 먹을 때 만족이란 게 무엇인지 딱 느껴지는 것이지요. 짜장면으로 배부른 사람은 탕수육 먹지 않습니다. 아, 됐어. 나 이제 그만 먹어도 돼. 욕심이 사라지는 그 순간 우리는 만족이라 하는데 우리는 먹을 때 놀랍게도 만족이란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배가 부르면 잠시지만이라도 우리는 그럴 수 있는 것이죠. 또 음식과 관련해서 빼놓을 수 없는 것, 그것은 바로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어떤 음식을 대접하고 대접받는가, 또 어떤 음식을 누구와 함께 먹는가, 이것은 바로 사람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우리는 식구라고 먹는 것이죠. 같이 식탁에 둘러앉아서 함께 먹는 사람, 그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 이 음식, 우리가 먹는 일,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맛있고 건강하고 즐겁고 잘 살고 만족하고 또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최고의 음식은 무엇입니까?
한우, 자연산 회 이런 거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사람마다 최고라고 하는 음식이 있겠지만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의 살, 자신의 살과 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가만히 보면 계속해서 살과 피를 먹어라, 살과 피를 먹어라. 그런데 그게 양의 살과 피도 아니고 소의 살과 피도 아니고 자신의 살과 피를 먹는 자만이 진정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사실 처음 먹는다면, 살과 피를 먹는다? 이거를 처음 듣는다면 혹은 익숙하다 해도 조금만 생각하면 너무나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자기 살을 먹으래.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내 피를 마시래. 그게 말이 되냐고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인 것이죠. 그런데 어쨌든 예수님은 내 몸을 먹고 내 살을, 내 피를 마시라 하십니다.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가지십니다. 그리고 먹을 때 예수께서 갑자기 떡을 딱 가지고 축복 기도하시고 떼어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이것은 내 몸이니라, 먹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잔을 가지사, 거기에 포도주가 담겼는지 포도주가 담겼지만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고 또 주시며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그러니 내 피를 마셔라, 이렇게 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후 잡히시고 다음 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예수께서 죽기 전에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신 것, 이것이 우리가 오늘 나눌 성찬식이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다른 건 하나도 정하지 않았습니다. 부활절을 지켜라, 맥추감사절을 지켜라, 추수감사절을 지켜라, 이런 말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지만 나의 살과 나를 피를 먹는, 기념하는 이 주의 만찬, 이것을 꼭 기념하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성찬식의 원래 모형은 유월절의 식사입니다. 이스라엘의 절기인 유월절, 여러분 어떤 날로 알고 있습니까? 유월달에 있는 절기가 아니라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로 비교한다면 이날은 광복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집트로부터 자유를 얻은 날, 이날을 유월절로 기념하는 것이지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오랜 노예 생활에서부터 자유를 주신 날, 이 날을 하나님은 기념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 9번째 재앙을 내리십니다. 온 땅을 깜깜하게 3일 동안 하신 이후에 10번째 재앙을 예고하십니다. 10번째 재앙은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 특별히 왕에서부터 저 짐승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처음 난 것, 즉 장자들은 다 죽게 되는 일, 이것이 이제 10번째 재앙입니다. 이 장자는 그 집안의 힘을 상징하는데 모두 다 죽여버리겠다고 하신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 일을 앞두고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십니다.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 첫 달이 되게 하고, 사실 이전까지는 이스라엘에게 첫 해는, 그러니까 이 지금 유월절에 있는 달은 7월 달입니다. 7월 달. 그런데 이 달이 이제 지금 1월 달이 되게 해라. 너희의 시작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달을 열흘에 너희 각자가 흠없고 1년 된 어린 양을 취할지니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부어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제 막 장자가 죽으면 출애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희 양념육 할 거 없고 빵 발효시켜가지고 먹을 시간 없다. 그냥 고기 얼른 구워 먹고 빵 발효할 거 반죽해서 바로 구워 먹고 바로 가기 위해서 지팡이 손에 쥐고 신발 신고 대기하고 있어라. 이렇게 먹으라 하신 것이지요. 왜 이렇게 명령하십니까? 내가 그 밤에 양을 잡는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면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장자를 죽이기 위해 집집마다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그럴 때 들어가지 않는 집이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모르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 피가 발려있는 집은 내가 넘어가겠다. 넘어가겠다가 바로 유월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자동차 타고 가실 때 추월 많이 하시죠? 저 앞차 왜 저래? 하고 확 추월합니다. 그렇죠? 옆으로 지나가는 거 우리 추월이라고 해요. 넘어가는 것을 유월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담 넘을 때, 월담할 때 유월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이 넘어갔다 해서 유월이라고 부릅니다.
그 밤 하나님은 이집트의 모든 장자를 죽이셨고 이스라엘의 장자는 단 한 사람도 죽이시지 않았습니다. 그 피를 보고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드디어 애굽에서 탈출, 최대 400년, 최소 300년이 넘는 오랜 노예 생활에서 드디어 해방이 됩니다. 이제 이날을 유월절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날을 기념하라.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대대 지킬 규례라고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2장 25절에서 27절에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매년 유월절 식사를 먹게 되면 자녀들이 묻는다는 것입니다. 아빠, 엄마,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해? 하나님이 우리가 애굽에 노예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신 일이야. 우리 이렇게 구원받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돼. 이렇게 설명을 해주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절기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그 약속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가르치는 그러한 기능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해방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얻은 것이지만 표면적으로는 흠없고 1년 된 어린 양, 곧 당시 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식재료라고 할 수 있는 그 양의 피와 살을 통해 자유를 얻었으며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는 유월절 식사를 이제 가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월절 식사로 이제 출애굽의 그 구원이 아니라 이제는 자기 자신 예수님을 기념하라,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월절의 어린 양과 같이 되셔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 자기 곧 자신 육체의 고난과 그 죽음 그리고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 곧 믿는 자들이 죄에서 자유를 얻으며 죽음의 저주에서 벗어나 생명을 얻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심으로 그 주의 죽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셨지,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지람을 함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약속입니다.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영생을 믿는 것이지요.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가신 하나님은 이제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우리 죄에서 넘어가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 구원을 얻을 만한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예수님을 기념하고 기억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자신의 살과 피를 예수님은 자주 먹어야 한다고, 특별히 요한복음을 보면 계속해서 4장부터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으면 영원히 배고프지 않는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자주 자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빵과 잔을 통해, 포도주를 통해 이것이 나의 몸과 나의 살을 마시는 것이다 라며 이야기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26장 26절 28절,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음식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찬을 통해, 특별히 성찬이라는 이런 과정을 통해 주님을 먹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스라엘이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로 재앙을 면하고 그 양의 살로 육체의 양식을 삼아 힘있게 출애굽하여 자유를 얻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곧 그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죄의 심판에서 구원을 얻으며 죄의 종에서 자유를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약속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귀한 아들을 대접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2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음식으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늘로부터 오신 참떡 예수 그리스도를 먹음으로써 기쁨을 누리고 만족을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평상시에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먹는가? 그러면 1년에 두 번만 먹습니까? 할 수 있는데, 사실 평상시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먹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빵과 음료를 통해 예수님을 먹고 마시게 됩니다. 아무리 건강하고 힘이 센 사람도 음식을 먹지 않으면 힘을 낼 수 없고 살 수 없듯이 예수님을 먹지 않으면 누구도 능력과 참 생명과 자유를 얻을 수 없습니다. 이 시간 성찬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 약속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예, 이 시간 성찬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신경 쓰였습니다. 같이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기분이 말을 많이 해야 돼서 이거는 이 시간 기도함으로 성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께서 잡히시던 날 명령하신 주의 만찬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믿음으로 주의 살과 피를 먹는 자마다 생명의 약속에 기쁨으로 참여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떡과 잔을 먹으며 주의 죽으심을 기억하며 부활과 생명의 약속에 참여하겠습니다. 성찬식은 입교 세례 교인만 참석합니다. 학습을 받거나 유아 세례를 받았더라도 입교 세례교인이 아니면 교회법상 참여를 제한합니다. 우리 시간 주의 이름으로 떡과 잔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함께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잔과 떡은 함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교회에서 우리가 사람이 많을 때는 이제 신속하게 행하고자 떡 따로 잔 따로 하지만 오늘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같이 드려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나오셔가지고 받으셔서 오른쪽으로 들어가셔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게 또 안 들어가네요. 그러면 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옆에 가지고 좀 덕분에 땀이 많이 나요. 요것만 나오셔서 떡과 잔을 입교 세례교인 가운데 안 드신 분 아무도 없으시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의 만찬에 참여한 모든 자를 기억하시고 주의 생명을 누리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며 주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의 생명 가운데 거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찬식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